이번에는 진행관리 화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담당 매니저의 마감까지 완료된 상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좀 전에 영상에서 입력 마감하는 시점에서는 여기에 입력 마감에 파란색 불이 들어와 있었는데 매니저가 조정하는 단계를 넘어 매니저도 마감을 했다 라는 조정 마감 상태에 와 있습니다. 요때부터 원장님들이 이제 회계 보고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요 진행관리 화면에서 그 현재까지 지금 23년 4월 마감을 한 것까지의 원의 간단한 상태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예산 편성 내역은 올해 2023년도에 예산서가 입력이 되어 있느냐, 예산 부족 계정 과목은 현재 23년 예산서를 짠 것 중에서 집행금액이 그거보다 초과해서 넘어가 버린 게 있느냐, 그걸 말하는 거고요. 차입금 및 전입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23년도에 차입금을 가져온 게 있는데 그걸 덜 갚았다거나 하는 그런 게 있으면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보통 연 하반기쯤에 가면은 잔액이 있을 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4번은 수익자 부담금 사용 현황이에요. 이거는 특별활동비랑 기타 필요경비, 현재 23년 3월부터, 얘는 누적이에요. 23년 3월부터 회계연도가 시작해서 24년 2월이 되면은 회계연도가 한 해가 끝나게 되잖아요. 3월부터 2월까지. 그래서 얘는 3월에서부터 받았던 돈과 지출한 돈의 누적 금액이 계정별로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특별활동비는 53만원 받았는데 지출한 거 없고요. 기타 필요경비의 경우에는 세목별로 입학준비금은 받은 게 없고, 현장학습비 25,000원 받았지만 낸 거 쓴 거 없고요. 행사비는 25,000원 받았지만 마찬가지로 쓴 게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활동비 같은 경우에는 수입 대비 지출 비율이 0%, 마찬가지로 기타 필요경비도 0%인 거고요. 이 밑에 녹색으로 진하게 표시된 부분은 특별활동비랑 기타 필요경비 합계를 같이 보여주는 건데 요거는 보실 필요가 없어요. 특별활동비는 내년 2월까지 갔을 때 다 써요. 100% 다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지출 비율이 100%가 되게 되면 되고요. 기타 필요경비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는 다 쓰셔야 되지만 운영위원회 회의에서 일부를 운영비로 전출할 수 있다라고 그 회의록을 남겨두셨으면 얘는 최소한 86% 이상은 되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뭐 수입 대비 기타 운영비 백분율 보통은 정상이라고 뜨는데요. 이제 원의 원화수가 너무 적다거나 혹은 원에서 그 노란버스를 사갖고 지출이 많아지는 경우엔 얘가 확인 요망이라고 뜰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입 대비 지출이 많아서 뜨는 거고요. 장부잔액은 아까 마감할 때 보여드렸지만 장부잔액이 어긋날 때 뜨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마감할 때 장부잔액 맞추는 거 보여드렸죠. 그래서 지금은 얘는 정상이라서 펼쳐지지 않습니다.
급식비 같은 경우에 좀 전 영상에서 입력 마감할 때 1인당 지출 하는 게 600원으로 나와 있었죠. 그거는 급식비로 들어가야 될 항목들이 계정이 미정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합산이 안 된 거고, 담당 매니저가 마감을 하는 과정에서 미정으로 되어 있던 급식비 항목들을 제대로 잡고 나니까 1인당 지출 금액이 한 끼에 2160원 해서 정상 범위에 있다고 뜨는 게 되는 거죠. 보통 급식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영상에서 설명드리려다 말았던 건데, 급식비 같은 경우에는 달달이 정상이냐 아니냐를 보는 게 아니라 인접한 3개월을 같이 보고 확인을 해요. 그래서 4월 달에 급식비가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2월, 3월, 4월 3개월의 평균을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급식비 같은 경우에는 세 달치, 직전 두 달 것까지 포함해서 함께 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5월로 넘어가면은 인접한 3개월이니까 3월, 4월, 5월이 보이겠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조정 마감된 상황에서 진행관리 화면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다음에는 회계 보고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